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조국의 당시 세계 최강이라 불리던 거대한 제국의 100만 대군이 쳐들어온다면 과연 어떻게 그 위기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상상만으로도 숨이 막히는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만 우리 역사 속에는 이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에 맞서 놀라운 승리를 일궈낸 위대한 영웅의 이야기가 분명히 존재하죠. 바로 고구려의 명장, 을지문덕 장군이 이끌었던 전설적인 살수대첩의 서사시를 오늘 함께 만나볼 예정이며 그의 지략과 용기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압도적인 힘의 차이 앞에서도 오직 지혜와 용기만으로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바꿔놓은 한 인간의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만나볼 겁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과거의 전쟁 기록을 넘어 우리가 삶에서 마주하는 불가능해 보이는 난관들 앞에서 어떤 지략과 끈기를 발휘해야 하는지 생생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줄 소중한 시간이 될 테니 거대한 제국의 야망 앞에서 한 나라의 운명을 짊어졌던 을지문덕 장군의 발자취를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서기 6세기 말, 한반도를 둘러싼 동아시아 정세는 그야말로 폭풍전야와 같았습니다. 오랜 혼란기를 끝내고 중원을 통일한 수나라는 이제 막강한 국력을 바탕으로 그들의 야망을 하늘 끝까지 치솟게 만들었죠. 특히 수나라의 2대 황제였던 양제는 천하를 자신의 발 아래 두려는 거대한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바로 북방의 강자로 우뚝 서 있던 고구려였으니까요. 수나라 양제는 중원 통일의 기세를 몰아 고구려를 복속시키려 했습니다. 고구려는 단순히 변방의 작은 나라가 아닌 광활한 만주 벌판을 아우르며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던 대국이었죠. 이는 수나라가 진정한 천하의 주인이 되기 위해 반드시 넘어서야 할 거대한 산과 같았습니다. 양제는 고구려 정벌을 자신의 치세의 가장 중요한 과업으로 삼고 전례 없는 규모의 원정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동원한 병력의 규모는 실로 엄청났습니다. 육군과 해군을 합쳐 무려 113만 3천여 명에 달하는 대군이 집결했고, 이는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의 문명을 자랑하던 수나라의 모든 역량이 고구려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음을 의미했죠. 상상해 보십시오. 이 거대한 군대를 먹여 살리기 위한 보급 물자 또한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보급 행렬은 수십, 수백 리에 걸쳐 장관을 이루었고 그 무게에 땅이 꺼지는 듯했다고 전해집니다. 각지에서 끌려온 병사들과 백성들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가 진동하는 듯한 위압감이 천지를 뒤덮으며 고구려 국경에는 그야말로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병사들의 얼굴에는 굳은 결의와 함께 전례 없는 적의 규모가 주는 불안감이 역력했죠.
성벽 위에서 멀리 수나라 진영을 바라보는 고구려 병사들의 눈빛에는 깊은 고뇌가 서려 있었을 겁니다. 과연 이 엄청난 적을 막아낼 수 있을까 하는 의문과 함께 백성들 또한 불안한 시선으로 하늘을 올려다보며 나라의 운명과 자신들의 안위를 걱정했습니다. 모두가 고구려의 존망이 걸린 절체절명의 위기임을 직감하고 있었던 이때 한 인물이 묵묵히 자신의 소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고구려의 대막리지, 을지문덕 장군이었습니다. 그의 출신이나 초기 생애에 대한 기록은 그리 많지 않지만 그가 고구려의 최고의 관직인 대막리지에 오를 만큼 뛰어난 지략과 통찰력을 지닌 인물이었다는 것은 분명하죠. 당시 고구려의 모든 희망과 절망이 그의 어깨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는 홀로 전장의 지도를 응시하며 수나라의 거대한 야욕을 어떻게 꺾을 것인지 밤낮으로 깊은 고뇌에 잠겼을 겁니다. 마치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안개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말입니다. 압도적인 적 앞에서 과연 그는 어떤 묘수를 찾아낼 수 있었을까요? 고구려의 운명은 이제 을지문덕 장군의 손에 달려 있었고 그의 지략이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고구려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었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고구려의 운명이 걸린 이 절체절명의 순간 그 어떤 무기보다 강력한 지략을 빛내기 시작했습니다. 수나라가 자랑하던 30만 명의 별동대가 우중문과 우문술이라는 당대 최고 명장들의 지휘 아래 고구려의 심장부를 향해 거침없이 진격해오던 바로 그때였죠. 이 거대한 군대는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고구려를 집어삼킬 듯한 기세로 다가왔습니다만 을지문덕 장군은 이 압도적인 힘에 정면으로 맞서는 대신 전혀 예상치 못한 기만과 유인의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수나라 군과 직접적인 대결을 피하면서 작은 전투에서 일부러 물러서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치 조심스럽게 뒷걸음질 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적들이 자신들의 승리를 확신하게 만들려는 교묘한 전략이었죠. 이러한 전략적 후퇴는 수나라 대군을 고구려 깊숙한 곳으로 끌어들이는 동시에 길고 험난한 고구려의 산악 지형을 행군하게 하여 그들을 서서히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끈을 길게 늘어뜨리듯 수나라 군의 보급선은 한없이 늘어나 약해지기 시작했고요. 병사들은 매일 이어지는 고된 행군과 불안정한 보급으로 점점 피로에 지쳐갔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낯선 땅에서 승리하는 듯하면서도 고구려군은 좀처럼 잡히지 않았으니 수나라 장수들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의아함과 함께 오만함이 피어났을 겁니다. 이때 을지문덕 장군은 더욱 대담한 한 수를 던집니다.
그는 홀로 수나라 진영으로 들어가 거짓 항복을 제안하는 척하며 적들의 오만함을 한층 더 부추기고 그들의 내부 상황을 파악하려 했습니다. 적진 한가운데서 담대하게 적장들을 마주한 을지문덕 장군의 모습은 수나라 장수들에게는 자신들의 위세에 눌린 고구려의 항복 시도로 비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을 더 깊은 함정으로 유인하기 위한 절묘한 연극이었죠. 그는 수나라 장수 우중문에게 오언시 한 편을 남겼습니다. 신책 구천문, 신책 구천문, 이오 묘산공지리, 묘산공지리, 로다. 전승공기고, 전승공기고, 한이 지족원운지, 지족원운지, 하라. 즉, 그대의 신묘한 계책은 하늘의 이치를 다했고 절묘한 계산은 땅의 이치를 다했으니 전쟁에서 이긴 공이 이미 높으니 이제 그만 만족하고 돌아가기를 바란다는 내용이었죠. 이 시는 겉으로 보기에는 수나라 장수의 뛰어난 지략을 칭찬하며 퇴각을 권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들의 오만함을 조롱하고 자신들이 얼마나 깊은 함정에 빠져들고 있는지 깨닫게 하려는 을지문덕 장군의 날카로운 비수였습니다. 우중문과 우문술은 이 시를 읽고 자신들의 승리를 확신하며 을지문덕이 자신들의 위력에 굴복했다고 오판했습니다. 그들은 고구려의 마지막 항전 의지마저 꺾었다고 생각하며 더욱 깊은 곳으로 진격할 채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고구려의 운명을 건 을지문덕 장군의 거대한 지략은 마침내 그 서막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수나라 대군은 을지문덕 장군의 절묘한 계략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죠. 그들은 자신들이 승리의 문턱에 다다랐다고 확신하며 지쳐가는 몸을 이끌고 쉴 새 없이 고구려의 심장부로 향했습니다. 고구려 깊숙이 들어갈수록 보급선은 한없이 길어져만 갔고 병사들의 피로감은 극에 달했지만 승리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은 그들의 눈을 가렸습니다. 이제 고구려를 완전히 집어삼킬 수 있다는 오만한 승리감에 도취되어 그들은 앞만 보고 나아갔습니다. 마침내 그들의 눈앞에 거대한 강줄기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살수, 오늘날의 청천강이었죠. 길고 험난한 고구려 땅을 행군하며 지쳐가는 수나라 병사들의 얼굴에는 이제야 끝이 보인다는 안도감과 함께 곧 모든 것이 끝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교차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순간은 을지문덕 장군이 그려낸 거대한 그림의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이미 이곳 살수를 최종 결전지로 점찍어 두었죠. 오랜 시간 동안 고구려 병사들은 적의 눈을 피해 강 상류에 거대한 둑을 쌓아 올리고 있었습니다.
댐이라 부르기에는 소박하지만 엄청난 양의 물을 가둘 수 있는 치밀한 구조물이었죠. 마치 거대한 솥단지에 물을 가득 채워 끓는 점을 기다리듯 강물은 조용히 그러나 맹렬하게 둑 뒤에 갇혀 그 힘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수나라 별동대는 이 모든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자신들의 행운을 믿으며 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강폭은 넓었고 물살은 거셌지만 그들은 승리가 눈앞에 있다는 환상에 사로잡혀 망설임 없이 발걸음을 옮겼죠. 수많은 병력이 강 한가운데를 가득 메우기 시작하는 순간 고구려의 운명을 건 장군의 마지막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강 상류에 숨어있던 고구려 병사들이 일제히 둑을 허물기 시작한 것은 말이죠. 굉음과 함께 둑이 무너지자 갇혀있던 엄청난 양의 물이 마치 거대한 해일처럼 아래로 쏟아져 내렸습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물폭탄이었습니다. 성난 강물은 무방비 상태였던 수나라 대군을 순식간에 덮쳤습니다. 병사들은 미처 손쓸 틈도 없이 거대한 물살에 휩쓸려 나갔죠. 말과 병사, 무기와 보급품까지 모든 것이 거대한 탁류 속에서 힘없이 휩쓸려 사라졌습니다. 비명소리가 천지를 진동했지만 그 소리는 거대한 물소리에 파묻혀 허공으로 흩어졌습니다. 강물은 마치 살아있는 괴물처럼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한순간에 수십만 대군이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죠. 그들의 오만함은 가장 잔혹한 방식으로 응징당했고 그들이 믿었던 승리는 한순간에 거대한 재앙으로 변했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멀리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을 겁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표정이 스쳐 지나갔을까요? 아마도 고구려를 지켜냈다는 안도감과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전쟁의 비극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을지도 모르죠. 살수대첩의 서막은 이렇게 인간의 지략이 자연의 힘과 결합하여 만들어낸 전대미문의 대참사로 막을 올렸습니다. 압도적인 병력에 맞선 고구려의 선택은 바로 강물의 거대한 힘을 빌린 것이었죠. 이 순간 역사는 을지문덕이라는 이름을 영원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순간은 그야말로 역사의 물줄기를 바꾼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지친 수나라 병사들이 살수강을 건너려 할 때 고구려군은 치밀하게 준비했던 댐을 터뜨려 거대한 물줄기를 쏟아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갑자기 불어난 강물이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수나라 대군을 덮쳐오는 모습으려. 병사들은 미처 손쓸 틈도 없이 거센 물살에 휩쓸려 나갔고 그들의 비명은 거대한 물소리에 묻혀버렸을 겁니다.
무거운 갑옷과 무기들은 오히려 그들의 발목을 잡았고 혼비백산한 병사들은 서로를 밟고 넘어지며 필사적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압도적인 자연의 힘 앞에 속수무책으로 쓸려 내려가는 처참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죠. 을지문덕 장군의 냉철한 지략과 결단력, 그리고 고구려 병사들의 용맹함이 자연의 거대한 힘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전대미문의 대참사였습니다. 강물은 수나라 대군을 무자비하게 삼켰고 끔찍한 혼란 속에서 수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살수강은 순식간에 시체와 병장기로 뒤덮였고 그야말로 아비규환의 지옥이 펼쳐졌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치밀하게 설계하고 실행한 을지문덕 장군의 압도적인 지략과 냉철한 결단력이 이 순간 빛을 발하며 불가능해 보였던 승리를 현실로 만들어냈습니다. 살수대첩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100만 명이 넘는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략했던 수나라였지만 단 2,700명만이 살아서 돌아갈 수 있었다고 전해지죠. 살아남은 병사들은 처참한 모습으로 퇴각하며 그들의 눈빛에는 절망과 패배의 그림자가 가득했을 겁니다. 이 패배는 당시 세계 최강 대국이었던 수나라의 국력을 급격히 쇠퇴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엄청난 인적, 물적 손실은 수나라 내부의 혼란을 가중시켰고 결국 수나라는 얼마 지나지 않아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한 나라의 운명을 뒤바꾼 실로 엄청난 사건이었죠. 반면 고구려는 이 위대한 승리를 통해 그 위상이 하늘을 찌를 듯 높아졌습니다. 동아시아 국제 질서의 판도가 송두리째 바뀌는 순간이었죠. 고구려는 동방의 강대국으로서 확고한 지위를 굳건히 했고 감히 어느 나라도 넘볼 수 없는 철옹성 같은 존재로 우뚝 서게 됩니다. 을지문덕 장군과 고구려 병사들이 개선 행렬을 펼치자 고구려 백성들의 환호는 하늘을 찔렀을 겁니다. 나라를 지켜낸 영웅들의 모습에 백성들은 안도감과 함께 깊은 자긍심을 느꼈을 테죠. 을지문덕 장군은 폐허가 된 살수 전장을 내려다보며 승리를 확인하고 고구려의 밝은 미래를 그렸을지도 모릅니다. 을지문덕 장군의 영웅적인 면모는 단순히 전쟁에서 이긴 장군을 넘어섭니다. 그의 지략은 후대의 길이 남을 교훈이 되었죠. 그는 압도적인 적 앞에서 정면 대결을 피하고 기만과 유인 작전으로 적을 지치게 한 뒤 결정적인 순간에 자연의 힘을 빌려 승리하는 놀라운 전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물리적인 힘만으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지혜와 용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대목이 아닐까요?
그의 이야기는 불가능해 보이는 난관에 부딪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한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은 단순히 한 번의 승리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압도적인 위기 앞에서 결코 굴하지 않고 오직 지혜와 탁월한 전략으로 나라의 존망을 지켜낸 인간 정신의 위대한 증명이었죠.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난관 속에서도 을지문덕 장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는 굳건한 용기와 현명한 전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깊이 일깨워줍니다. 고구려의 드넓은 영토를 지켜냈던 위대한 이름, 을지문덕. 그의 전설은 단순한 과거의 역사가 아니라 미래를 살아갈 우리에게 영원히 빛나는 이정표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